루트
이 학년 때
루트 중학교 루트도 아니고.
삼 삼 뭐야?
나 루트 안 배웠는데?
삼 번.
아, 삼인가?
삼 학년 때 배우는 거 있어?
어,
유튜버 씌우던데 이렇게.
김재민?
루트 이 제곱 제곱 응?
야, 저 X도 많이 배웠네 이렇게. 아,
아, 모르잖아.
제곱 제곱 같은 거 제곱 같은 거 제곱.
모르잖아.
조용히 하고.
아니.
너 이종선이랑 친해?
제곱은 알지? 제곱은 알지? 응.
아, 몰라. 오늘 오늘 과학 그거 했어.
너 이종선이랑 친해?
어.
그래?
쟤야 쟤랑.
어, 어.
이종선이랑 친해?
그래서 사람이 안 냄새나 봐.
이종선이랑 친하냐고. 이종선 친하냐고.
자, 그 독해, 어,
이종선.
아, 난 이거보다 이게 더 많이
독해 피세요.
아, 나 너무.
뭔지 알지? 너 이렇게 해? 난 이렇게 해.
아, 나 이렇게 이거 그냥 이렇게.
난 이렇게 해.
몰라. 넌 지읒 아니야? 존.
일단
비가
어,
어?
아니야.
아, 이게 뭐지?
야, 튀었어? 더? 튀었어?
이게 뭐지? 아, 이거 하지
어,
쌤,
말라고
어,
쌤 수학 X 어떻게 써요?
이게 영화야.
뭐?
수학 쌤 수학 할 때 X 쓰는 거.
근데 말해봐. 걔 그냥 너가
X 뭐?
그냥 수학 수학 할 때 X
X 있잖아. 삼 엑스
어,
그냥 미지수
플러스 Y.
어,
그거 그냥 이렇게 쓰죠.
막 만나서 운다고.
이렇게 이렇게.
어,
음.
그래요?
그래.
근데 나 정신없어.
아, 저쪽이죠, 쌤?
어!
김진우 걔 잘생겼어.
자, 이거 어제 하던 거,
이게 뭐 하지 말라고 여기.
어, 이어서 합니다. 네.
네.
어,
네.
어?
아이고.
귀여워, 내 정이.
어, <clears throat> 어, 어,
I'm having 거기서 주세요.
I'm heavy. I'm heavy.
O T.
아, 덥다, 더워.
어, 그리고 너희들, 어, 그 단어 시험, 그 문장 시험 보는 거 있잖아요. 어, 성인은 지금 열 개씩 보고 있나?
네.
그 외울 때 어떻게 외우고 있어?
문장 외우고 단어 보고.
그 밑에 단어 보고 있어? 그러, 그러니까 그냥 영어만 보고 한글 뜻만 외우진 않아요?
네.
그렇진 않고, 오케이. 성인은 그렇게 하고, 예환이는
음, 어, 저요?
어, 한글 뜻만, 한글만 외웁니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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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 처음에 그 상호처럼 이렇게 먼저 그 뭐지? 단어 아래 있는 거 이렇게 훑어봤다가
어,
어, 해요.
그래서 그러니까 한글 뜻만 외우진 않는다?
그 단어.
네.
그게 굉장히 중요한 거야. 여기 있는 사람은 전부 다.
네.
어, <clears throat> 어, 그다음에 태연이는
저, 저 가끔씩 보고 있어요. 단어.
가끔씩 본다는 게 뭘 본다는 거지?
어쩔 때는 그냥 한글만 외운 적도 있고, 아니면 그냥 그 단어 보고 이해하고 문장 외울 때도 있고.
음. 그러면 이제 한글만 보고 하는 거는 어떻게 안 할 거야?
고쳐야죠.
어, 지금 그렇게 해서 하루에 열 문장씩 그거 하는 거죠, 지금. 그치? 은준이는 그 밑에 있는 거 다 보고 하고 있어?
뭐가요? 네.
여기서 단어 다섯 문장씩 하는 사람 없죠? 다섯 문장 너무 다섯 문장이라고?
저 다섯 문장 쌤이 그때 저 다섯 문장 아, 저, 저, 저 다섯 문장 하려 했는데 쌤이 하라 했는데요. 다섯 문장 다섯 문장 안, 안 봤는데.
다 너무 적은 거 아니야?
와, 근데 선생님이 장난하네.
너무 적은 거 아니야? 다섯 문장 금방 하잖아.
근데 일곱 문장 하면 일곱 문장.
일곱 문장? 왜?
너무 너무 열 개는 좀 너무 아니 많은 아 그냥 좀 많은 것 같아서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열 문장은 일곱 문장?
네.
태연이는
저요? 저 이렇게요.
이렇게 할 수 있어?
네.
그러니까 이렇게 할 수 있는 거는 그러니까는 그보다 더 중요한 건 그거야. 그지? 그러니까 한글 뜻만 보지 않고 본인이 조금 그 단어 뜻 하나씩 하나씩 보고 그 단어 뜻을 본다는 거 하에서 그거예요.
네.
태연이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할 수 있어?
네.
이렇게. 레정이는 이렇게 하고 있지.
누가 안 돼요?
어, 중삼 학생들.
와.
레정이는 하기 할 수 있어? 하고 있어? 이렇게씩?
네.
어?
한, 한 번 정도 그때 다섯 번 하고 다닌 적 있어요.
다섯 개 봤다고?
어, 저도 그때 한 번 했어요. 그 선생님이 하라.
어.
그래서
그러니까 레정이 지금 열 개 하고 있어요?
네.
저, 저 어떻게
그리고 너도 그거 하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영, 하, 뭐야, 한국말만 외워 보지 않고 보고 있어요?
처음에 문, 네. 처음에 문장 외우고, 그 다음에 단어 이제 해가지고, 그 밑에 있는 거 한 다음에 이해하고.
보고 하고 있어요?
네.
예안이 뭐라고?
저, 저, 저 이따가 두 개 더 봐요.
응?
저 다섯 개밖에 안 봤는데 이따 두 개 더 봐요.
응. 넌 내일부터 해, 그러면.
네.
하고, 그다음에 승호이는 지금 한 번 봤지, 열 개, 그지?
네.
어, 열 개 볼 때 밑에 조금 보고 있어요? 어떻게? 아니면은 보고 있어요?
뭐 했어요? 네.
음, 어,
그럼 저, 저 리안이 저 일곱 개로.
일곱 개?
네.
그럴만해요, 승환이.
알겠어요.
그럴만.
등교서 뒤에. 네, 좋아요.
그래요. 현경이가 그때 열 개씩 봤나? 지금?
열다섯 개.
열다섯 개씩 보고 있나? 어, 그래. 열다섯 개씩. 어, 거기 내용을 좀 보고 하고 있는데, 지민이도 지금 열다섯 개씩 보고 있나? 열 개씩 보고 있나?
열 개에서 열다섯 개 사이.
열 개에서 열다섯 개 사이 보고 있다고?
응.
음, 그래요. 알겠어요. 어, 아무튼 이 양이 중요한 게 아니고, 그죠? 어, 하나를 하더라도 제대로 하는 게 중요한 거고, 어, 너희들 스스로, 어, 스스로 알게끔, 어, 스스로 그렇게 해서, 어, 하면, 어, 해야, 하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거 조금 보고 하도록 할게요. 이거 읽어봐.
I'm
I'm having trouble
Trouble.
trouble keeping up the the air speed.
keeping up the, the air speed. 자, 이렇게 나왔는데, 어, 지금 에어컨 틀었는데 혹시 추운 사람 얘기하세요.
에
그리고 어, 본인 어, 이거 이제 해석해 볼게요.
음.
자, 이거 해석하면 어떻게 됩니까?
나는 어려움이 있다.
나는
끔찍한 걸
어,
유지하고 있다.
어, 여기서
아, 아니다.
문제를 안 냈네.
여기 뭐 I am 하고 ing 해가지고 이거 뭐 비동 be 하고 ing 했으니까 이게 진행이죠.
네.
어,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것은 have have trouble ing라는 표현이에요. 이건 좀 중요합니다. 거기다 체크해 두세요. Have trouble ing.
이게 뭐라는데?
자, have trouble ing라는 숙어예요. 숙어. Have trouble ing 뭡니까? 뭐, ing 하는데 어려움을 겪다. 그래서 거기다가 ing 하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다. 그러면 나는 어, 뭐 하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까? Keep up the airspeed. Airspeed가 이제 풍속 이렇게 아마 나와 있을 거야. 그 해설지 좀 참고해서 그 풍속에
뭐
어 여기서 keep up 하면은 이제 그 뒤, 그 뒤처지지 않고 따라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나는 그 풍속에 뒤처지지 않고 따라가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다. 어,
음, 음.
그런 말이에요.
풍속이요, 풍속?
어, 풍속에 뒤처지지 않고 어, 그를 따라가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다. 그래서 그런 말이고요.
뭐라고요? 한 번 더요.
어, 그 풍속에 뒤처지지 않고 따라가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다. 자, 뭔가 이제 되게 안, 안 좋은 상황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 어, 그 다음 거, 그 다음 거 읽어보세요.
When I reach for the microphone
When I reach for the microphone to call the center to declare, declare an 이게 emergency야.
to call the center to declare declare an emergency,
emergency. 그다음에 my shaky, shake의 그거요.
my shaky
My shaky hand
shaky hand on accidentally bumps
accidentally, accidentally bumps the 뭐 carburet carburetor 어 그냥 이거는 그냥 하면 되고요.
the car
그다음에 hit 이게 lever예요.
hit lever levers and the left engine suddenly
levers and the left engine suddenly 이게 regain 이에요.
regain regains power.
어, regains power. 자, 이렇게 나왔는데 어, 자, 여기 when부터 이렇게 시작을 한 거. 이렇게 뾰족하게 들어가는 게 알죠? 이번에 접속사 우리 배웠으니까 이게 무슨 절?
무슨
부사절. 내가 뾰족하게 한 거는 부사절. 승원아, 승원이는 이거 이제 아직 잘 모를 수 있으니까 뾰족한 거는 부사절이에요.
네.
부사절을 이끄는 종속 접속사로 시작하는 거야. 이게 근데 when이니까 시간의 부사절이야, 이게. 이번에 배운 거. 그지? 어. 자, 그러면 이거 한번 이제 해석해 볼게요. 자, 해석하면 어떻게 됩니까?
내가
내가
자, 뭐뭐 할 때, 자, 내가 자, reach for라 나왔는데 너희들 해설지 있죠?
도달했을 때.
네.
해설지 있는 거 피세요. 어,
뻗었을 때.
어 해설지를 보면서 하는 거야. 그래서 reach for가 이게 뻗다라고 나오죠.
네.
뻗다. 자, 뻗었을 때, 자, 뭘, 뭐를 뻗은 거야, 지금?
손.
아니, 아니, 이거.
뭐 마이크에 이렇게 나오죠. 어. 그래서 이거 <clears throat> 이 마이크로폰이 이게 이제 마이크예요. 어. 마이크에 뻗었을 때 to call 뭐뭐 하기 이거 위해서 뭐 하기 위해서
전화 전화.
거기에 뭐라 나왔어요? 어, 전화
전화하려고.
센터에 전화하다.
어, 센터에 전화를 하기 위해서 어, 센터에 전화하기 위해서 마이크에 손을 뻗는데 근데 여기에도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나오죠. 자, 뭐 하기 위해서 <clears throat> declare 그 뭐라 나왔습니까?
보고하고.
어, 보고하다 이렇게 나왔는데 어, 너희들 거기 그 본책 있죠? 그러니까 이런 단어가 그냥 해설지만 보고 해버리면 머릿속에 잘 안 남거든요.
신고하다, 선언.
근데 그 본책 봐봐. 본책에서 한 장 넘겨봐. 한 장 넘기면은 단어 정리돼 있는 데 있죠.
네.
네.
거기에서 declare가 뭐라 나왔어?
신고하다, 선언하다.
선언하다.
홍보하다.
신고하다만 나왔어?
선언하다.
선언하다.
선언하다 이렇게 나오지. 원래의 declare 뜻은 선언하다 그런 뜻이에요. 원래는. 근데 여기서는 이제 보고하다로 그냥 이렇게 의역이 된 거거든요. 그래서 원래는 이제 뭔가 선언하다 이런 거. 어, 뭐를 이제 선언하기 위해서 어, <clears throat> 자, 이거
비상.
비상 상황.
어, emergency가 이제 그 비상 그거죠. 어,
비상 상황 약간 이런 식으로 해야 돼요.
어, 비상 상황을 선언하기 위해서 그 센터에 전화하기 위해서 그 마이크에 손을 뻗었을 때 이제 여기까지가 어, 이렇게 이제 부사절이 끝나는 거죠. 여기가 S, V가 나오고 얘가 이제 그 종속 접속사, 부사절을 이끄는 종속 접속사가 나오고 뒤에 왜 여기서 끊기냐? My shaky hand가 또 다른 주어가 나오고 그 다음에 bumps가 또 다른 동사, 주어 동사가 어, 또 다른 게 여기 시작이 됐기 때문에 여기서 끝을 맺어줘야 되는 거게, 거죠.
네.
음.
자, 그러면 내가 이렇게 손을 뻗었을 때라는 거야. 손을 딱 뻗었을 때, 그 다음 뭐예요?
My 아니 나의 손 흔들림.
나의 shaky가 뭐야? 쉐이크의 그거죠. 형용사지. 나의 흔들리는, 떨리는, 나의 떨리는 손. 어. 그리고 승원아, 승원이는 지금 복습 테스트를 아직 안 봤지?
그거예요.
독해 그거 말해준 거 있잖아.
독해 그 해석 테스트 보는 거.
이거요?
어.
예.
그거를 봐야 돼요.
어떻게 보는 거예요?
이거 외워.
그 해석을 쓰는 거예요. 해석을 거기다가.
보고요?
아니, 보지 않고 공부하고 나서 보는 거예요.
아.
어. 그때 은준이가 얘기 안 해줬나?
예. 했잖아.
해줬는데 이거 안 하던데.
뭔 소리 안 했어. 아.
일부러 선생님한테
어. 자, 승원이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요?
일부러 안 하려고. 예.
승원이는 그러면 오늘 어제 한 거 있죠? 어제 우리가 한 부분을 거기다가 해석을 이제 그 쓰면 돼요.
네.
외워서.
공부해서. 알겠지? 어. 혹시 잘 모르겠으면 내일부터 해도 돼요.
내일부터 할게요.
어, 그러면 오늘 한 거 있지?
네.
오늘 한 거를 내일 보는 거야. 알겠어요?
네.
어. 자, 그러면 나의 떨리는 손은 다른 사람들 해석해봐.
나의 떨림은
Accidentally.
우연히.
우연히.
우연히. accident가 원래 사고잖아요. 근데 이렇게 하면 우연히. 어, 나의 떨리는 손은 우연히 뭐 했다?
부딪혔다.
부딪혔.
뭐가 뭔가 부딪혔다. 뭐 여기 밑에 나오죠.
기화기 열레.
기화기 열 뭐 레버 이렇게. 어, 기화기 열 레버를 어, <clears throat> 이거를 요렇게 어, 우연히 손이 이제 그 레버를 이렇게 부딪혔고, 자, 그리고
그
그리고 왼쪽 엔진
그리고 뭐야? 왼쪽 엔진이 갑자기 regain, regain.
갑자기 갑자기 되살아났다. 다시
자, re가 다시죠.
응.
gain이 뭐죠? gain이 얻다예요.
살아나다.
얻다.
아,
적어요. 이거 적으세요. <clears throat> gain은 얻다입니다. 그러면 regain 무슨 말이에요?
다시 얻었다.
다시 얻다.
다시 얻, 얻는다. 알겠어? 다시 얻는다. 뭐를?
공격을.
뭐 동력 이렇게 나왔습니까? 음. 그래서 여기 동력을 다시 얻는다. 이거를 우연히 건드렸는데 왼쪽 엔진이 갑자기 동력을 다시 얻게 돼서 된다는 거지. 엔진이 다시 살아났다는 거예요. 그죠? 이건 심경 변화를 나타내니까 되게 끔, 되게 그런 상황에서 좋은 그런 걸로 바뀌는 거겠지. 여기까지 오늘 한 부분 어, 내일 그거 하면 되고요. 어, 그래요.
아.
그 어, 숙제. 어, 오늘 나가는 그 숙제는 문법 그거 어, 꼼꼼하게 풀고 그 다음에 듣, 듣기 어, 어, 하고 이거 하고 단어 단어인데 어, 지금 문법 문법 푸는데 대략 어느 정도 걸릴 것 같습니까?
모르겠는데.
한 한 시간 걸릴 것 같은데.
문법 푸는데 한 시간이 걸린다고?
한 시간도 아니고.
한 삼십 분.
삼십 분?
천, 천 가자.
삼십 분? 어, 어차피 우리가
뭐?
아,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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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
내일 어차피 수업이 늦게 있으니까 어, 너희들 시간은 그래도 어, 그래도 할 수 있지 않을까.
아니,